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 끝나자마자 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대장주 이 주식 어, 사지 않으면 평생을 후회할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어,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늘 제가 말하는 게 뭐 사지 않으면 후회합니다. 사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의 방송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늘 말하지만 저는 가는 종목들만 좀 소개시켜드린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우리가 지금까지 봤을 때도 최근에 이제 급등했던 종목 중에 뷰노라고 있어요. 뷰노. 뷰노 같은 경우도 의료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일 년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당시에도 여러분들은 믿지 않았지만 오천 원에 있던 종목이 몇 배, 열네 배 이상 상승하는 거 <clears throat> 우리 분명하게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좋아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 역시나 제가 뭐 테슬라가 몰빵하는 저평가 우량주 공개라고 하면서 사야 된다. 언제요? 일 년 전에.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 칠천 원에 있던 게 역시나 열 배 이상 뭐예요? 올라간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가 급등 나왔던 종목 중에 두산 로보틱스라고 있죠. 두산 로보틱스. 역시나 저는 여러분들이 이거 무조건 안 간다라고 했지만 최소 십만 원은 간다고 주가가 내리 하락할 때 언제요? 이 개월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두산 로보틱스가 어떻게 되고 있다. 자, 삼만 이천 원에 있던 종목이 십이만 원까지 네 배 정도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워낙 종목들을 많이 소개시켜드려서 마지막으로 좀 더 보여드린다라고 하면은, 자, 펩트론이라는 종목, 이거 비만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 굉장히 크게 가는, 크게 간 종목인 거 알고 계시죠? 역시나 올해 오월 달에 지금부터 다섯 배는 상승할 겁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자, 오월 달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돼요? 칠천 원이 사만 칠천 원까지 육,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이 사이의 상승폭을 가져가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정말 여러분들이 잘 가지고 가면은 큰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의 종목들을 좀 준비했고요. 정말 사지 않으면 후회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왜 하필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테마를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지, 자, 지금부터 우리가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어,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 온디바이스AI 반도체 이런 쪽으로서 모멘텀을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요. 최근에 뭐 했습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분명하게 얘기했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기 시작한 종목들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내리 갈아치우면서 뭐 할 확률이 크다? 강한 상방 시세로 연결될 확률이 크다. 그래서 지켜봤더니 실질적으로 뭐 하고 있느냐? 자, 이 삼성전자란 종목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드는 주체들이 누군지 봤더니 누가 만들고 있어요. 자, 최근에 보면 뭐 한다? 삼성전자, 이게 사실 삼성전자 당장 이번 주죠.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clears throat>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일조 원치를 사고 개인은 일조 원을 팔았다라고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저는 본격적으로 삼성전자가 오르겠다라고 느낀 게 사실 이번 해당 기사입니다. 실질적으로 봤을 때 개인이 이 판 일조가 어디서 판 것이냐를 보면은 이 개인의 일조 물량이 어디서 나옵니까? 삼성전자를 드디어 탈출했다는 거예요. 드디어. 그러니까 굿바이 삼성전자 일조 오천억 팔아치운 개미들 얘기 들어보니 지금 그 이 삼성전자가 언제부터 옛날 동학개미 때부터 동학개미 때부터 이제 물려있던 개미들이 드디어 탈출하기 시작하는 거고요. 이 물량을 그대로 받아주는 주체가 누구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이라는 거죠. 외국인. 그래서 상반기에만 십이조를 외국인이 삼성전자에 올인을 했고, 뭐 하반기에만 본다 하더라도 최소 뭐 팔, 팔조 정도만 올인을 했다 하더라도 지금 거의 이십조에 달하는 자금을 뭐 하고 있어요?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그럼 이게 지금 어떤 흐름을 가져가냐 보시면요. <clears throat> 자, 삼성전자가 여기가 생 매물이었죠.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구간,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이 구간이 지금 뭐냐고 하면요. 딱 이제 주가의 전고점이죠. 전고점. 전고점부터 해서 이제 이 해당 구간, 이 저항까지 해가지고 이 구간을 누가 다 먹어요. 외국인은 올인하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올인하고 개인은 뭐한다? 매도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현상이냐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과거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던 원인이 뭐 때문이에요? 동학개미 운동. 직장인들 그냥 주식을 조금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 하면은 삼성전자를 모두 다 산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를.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시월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당시에 여기까지 뭐예요? 이 물량이 다 개미들이 물렸던 물량이에요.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무너지면서 뭐 하고 있어요? 개미들이 여기서 물을 타죠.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자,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을 연결해버리면요. 딱 중앙 지점이 지금 저항 정도예요. 그러니까 개미들 평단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가 나올 수 있냐고 하면요. 정말 작게 잡으면 칠만 원이고요. 많게 잡으면 칠만 오천 원 정도가 개인들의 평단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평단이 형성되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외국인들은 여기서 그냥 계속 받아주고 올려주니까 이 평단에 오자마자 뭐 한다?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외국인 생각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들이 여기서 개인들의 물량을 싹 빨아 제꼈기 때문에 뭐 할 확률이 커요? 앞으로 팔만 원이란 가격대를 돌파한다고 하면은 이제 구만 원대 전고점을 가냐가 아니라 다시 뭐 할 수밖에 없다? 신고가 랠리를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강한 상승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분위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과거에도 뭐라 했어요? 작년 유월 이십일입니다. 삼성전자를 얼마에 사야 된다? 저는 오만 오천에서 육만 원, 이 구간은 최고의 분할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적으로 삼성전자에 몰빵을 해야 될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몰빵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진짜 삼성전자가 뭐하고 있어요? 유월 이후에 한 오만 오천 살짝 깨주긴 했지만 오만 오천에서 육만 원 이 사이를 내리 매수 가격을 주고 날아가기 시작한 거죠. 근데 사실은 날아갔다 표현하기도 어려워요. 이 구간은 뭐예요? 외국인들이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팔만 원을 뚫어내고부터 이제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는 그 순간까지 삼성전자는 뭐 할 수밖에 없다. 정말로 강하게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삼성전자가 움직이면은 반도체 관련 수혜주들이 무조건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안 보면 멍청하다는 거예요. 안 보면 바보가 되고 안 볼 수밖 안 보는 건 좀 말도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그래서 뭐다? 그래서 시장은 뭐예요? 이달 들어서 외국인 매수세만 이조가 몰렸기 때문에 지금 뭐 한다고요? 반도체를 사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젠 포모, 어, 네가 엮으신 줄 알았는데 더 가는구나 해서 사지 않으면 내년에 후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아, 삼성전자 사면 되겠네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늘 말했습니다. 삼성전자를 사라 라고 이 방송을 하는 건 아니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얘기했죠. 이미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라라고 하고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올랐습니다. 여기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오른 것도 중요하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 삼성전자가 안 간다가 아닙니다. 신고가를 간다라고 분명히 말씀도 드렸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신고가 가고 꾸역꾸역꾸역 올라가는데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이 지금 두 배 이상 올라가려고 하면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도 얼마나 걸렸습니까? 반, 아니, 반이 아니지, 일 년 넘게 걸렸어요. 일 년 넘게.
약, 자, 작년 유월 약 일 년 반 동안 뭐예요? 오십 퍼센트 주가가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근데 오십 퍼센트 주가가 오르는 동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삼성전자의 반, 어, 모멘텀으로서 에이아이 스마트폰, 온디바이스 스마트 에이아이 이 수혜주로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최근부터 시세 분출을 시작해가지고 몇 배? 약 네 배가 올라갔어요. 단기간에. 어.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투자 이런 것들과 함께 에이치비엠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에이아이 반도체 모멘텀으로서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은요, 일 년 동안 몇 배가 올라가? 약 일곱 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뭐 한다고요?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움직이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반도체 종목들이 움직일 것이고, 삼성전자가 뭐 아까 일 년 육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 오르는 동안 다섯 배, 오백 퍼센트 오르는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우리 입장에서 뭐다? 삼성전자를 사야 될 이유가 없다란 겁니다. 개인 입장에서는. 특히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년에 이런 반도체 업황의 회복이 기대되기 때문에 뭐라고 있어요? 내년에 당장 삼성전자 신고가 기대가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 기업들이 지금 뭐 하려고요? 서둘러서 내년에 증시에 상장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알죠? 우리가 또 신규 상장 모멘텀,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상장하면 상장할수록 신규 상장주에 수급이 붙으면서 날아가주면서 뭐한다? 오르지 않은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찾으면서 반도체 관련 수혜주들이 또 상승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계속 뭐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은 반도체만 계속 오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뭐하고 있다? 지속적으로 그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뭘 얘기해요? 당장 슈퍼사이클이 예상이 된다. 슈퍼사이클이 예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반도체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과연 무엇을 살 것인가를 놓고 봤을 때 제가 매번 했던 얘기가 뭐예요? 우리는 사실 삼성전자를 안 볼 수가 없다고 했죠. 삼성전자를. 그럼 삼성전자를 보고서 지금 삼성전자가 어디에 투자를 하는지를 분석해 봤을 때 삼성전자가 어디에 투자하고 있다. 자, 보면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폰에 조금 더 많은 투자, 목숨을 걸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초기 시장 주도할 것이라고 하면서 당장 이십사 년에 뭐가 또 준비되어 있어요? 에이아이 폰, 에이아이 노트북 이런 에이아이 쪽으로서의 이런 시장 분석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당장 뭐 삼성뿐만 아니라 하더라도 당장 내년은 뭐가 되는 게 크냐고 하면요, 에이아이 스마트폰 전쟁이 되는 게 크다라는 거죠. 최근에 애플이 뭐 하기 시작했어요? 애플이. 애플이. 애플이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폰에 대한 부분도 발표를 하면서 폴더블 폰까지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즉 진짜 삼성과 본격적인 이런 스마트폰 대전이 일어난다라고 보셔야 되고, 그럼 이런 이 전쟁 속에서 반사이익을 받는, 어, 반사이익을 받는 종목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삼성과 함께 애플과 함께 에이아이 핸드폰 이런 쪽으로 보는 게 낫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은 알다시피 에이아이 폰, 이 에이아이가 엮이게 되면 최근에 이슈가 됐던 게 뭐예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뭐라고요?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이끄는데 그게 누가 이끄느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이끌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뭐합니까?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좀 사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사실상의 문제는 뭐냐고 하면 제가 최근에 삼성발 모멘텀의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은 굉장히 많이 소개시켜드렸어요. 근데 최근에 뭐였습니까? 애플이 이 에이아이 폰의, 에이아이 스마트폰의 경쟁에 뛰어들죠. 그래서 제가 이 애플 관련해서 소개를 안 시켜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애플과 함께 삼성발 모멘텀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좀 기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애플의 이 스마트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핸드폰을 봤을 때 삼성과 다른 게 뭔지를 좀 본다라고 하면은, 자, 애플 같은 경우는 뭐 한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아바타 엘엘엠 기술 공개라고 하죠. 그러니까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기술을 소개하는데 쓰리디, 아, 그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을 추론을 위한 뭐 이 발표를 하면서 뭐 한다? 쓰리디 아바타 애니메이션 생성하게 된다라고 하면서, 삼성 같은 경우는 당장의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통한 수혜가 인공지능을 통한 뭐예요? 언어 번역이나 번역. 애플 같은 경우는 뭐 하고 있다고 지금? 이 번역이 아니라 어디로 승부? 쓰리디 아바타 애니메이션. 그래서 이게 뭔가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를 따오게 됩니다. 그래서 없애가지고 어떤 장소에든 여러분들 아바타로서 만들 수 있고요. 그러면서 뒤에 배경 같은 거 바꿔가지고 그 아바타를 집어넣게 되는. 그래서 이 보면은 아이폰이 인물을 분리해 사막을 걷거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찍으면 그 인물 분리해서 사막을 걷거나 우주를 유영하는 영상으로 전환해준, 이게 이제 애플이 발표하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통한 스마트 지금 에이아이 폰에 대한 기술이겠죠. 그럼 과연 이게 왜 필요한가? 이 기술이 사실상의 에이아이 핸드폰에 있어서 왜 필요한가를 봤을 때, 이건 에이아이 핸드폰을 위한 기술이라기보다는 온전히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위한 기술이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건 보면은, 자, 애플이 지금 노린 건 뭐합니까? 이런 아바타, 이렇게 생성된 아바타를 통해서 다른 영상이라든지 가상현실, 게임 등에 배치할 수 있는 디지털 아바타라는 특성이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돼요? 엑스알, 확장현실 게임에 내가 만든 아바타를 집어넣던지, 아까 얘기했다시피 가상 이제 메타버스 시대에 뭐가 된다? 내가 원하는 아바타 캐릭터를 집어넣던지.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어, 갑자기 on-device 에이아이 하다가 왜 엑스알까지 넘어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on-device 에이아이는 지금 에이아이 핸드폰을 거쳐갈 뿐인 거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한다고요? on-device 에이아이가 더 커지면 커질수록 누가 같이 올라온다? 엑스알 시장까지 올라온다는 거예요. 엑스알 시장까지. 어. 그 실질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왜 엑스알 시장까지 커질 수밖에 없느냐? 자, 보면은 뭐라고 해요? 자, 에이아이 심은 전자기기, 삼성 같은 경우도 뭐 하겠다? on-device 속도 내면서 애플과 구글을 견제하겠다고 하는데 뭐 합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에 이어서 이 on-device 에이아이라는 스마트폰에 이어 스마트폰이니까 한마디로 테스트 베타 버전 같은 느낌이라는 거겠죠. 스마트폰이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어 자리 잡으면 무선 이어폰, 노트북, 가전기기, 그 다음 물론 어디까지 확장현실까지 on-device 에이아이 탑재 영역을 넓히게 된다. 그러니까 on-device 에이아이라는 기술은 결국 보면은 엑스알을 위한 하나의 또 필수 기술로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뭐가 필요해요? 아바타를 만드는 이런 것들이 쓰리디 이미지 같은 생성 이런 기술들이 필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애플은 애초에 뭐 하는 거예요? 언역, 언어 번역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어디로 넘어가게 된다? 이 아바타 생성 쪽으로서 on-device를 활용한 아바타 생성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보면은 본격적으로 on-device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라고 하는데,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대는 결국 뭐를 가지고 오게 된다? 혁신의 영역을 엑스알 및 automotive 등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on-device 에이아이가 성장할수록 엑스알이라는 구간의 이 시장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시장의 가파른 성장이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on-device 에이아이를 엑스알과 함께 묶어서 생각해 보시는 게 좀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뭐냐고 하면은 바로 이 엑스알 시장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거, 사실 뭐 게임 뭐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제일 필수적인 게 뭐냐고 하면 바로 삼성전자도 그래서 투자는 뭐예요? 엑스알용 이미지 센서. 그러니까 on-device 에이아이, 스마트폰 모든 구간에 필수가 될 수밖에 없는 이미지 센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뭐 합니까? 이 스마트폰, 이게 이제 에이아이 폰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에이아이 폰에 뭐 한다? 인공지능을 없는데 뭐까지 넣어봐요? 센서까지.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스마트폰들이 카메라 성능이 많이 좋아질 전망이고 이미지 센서 이런 것들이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더 많이 투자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 같은 경우도 이걸 알기 때문에 뭐 하게 됩니까? 이미지 센서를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소니를 잡자 하면서 삼성의 이미지 센터 씨티오를 신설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한 삼성의 투자 모멘텀까지 부각이 되면서 역시나 on-device 에이아이를 통한 이미지 센서 관련 모멘텀이 반사이익을 가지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이런 삼성전자가 최근에 또 뭐까지 발표하냐고 하면요, 이미지 센서 가격도 인상을 통보하게 돼요.
이미지 센서 관련되어 있는 부분도 어쨌든 반도체에 있어서 에이아이 폰이 되었던지 자율주행 로봇이 되었던지 자율주행 차량이 되었던지 이런 건 얘는 필수적인 부품이거든요. 그럼 역시나 가격 인상에 따른 또 뭐까지 됩니까? 실적 회복, 실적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이 이미지 센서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오늘은 뭐냐? 아이엠이라는 거예요. 과거부터 삼성전자가 차세대 먹거리 이미지 센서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서 강세를 보였던 게 아이엠이에요. 그래서 아이엠이라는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은 다만 이게 지금 하방 추세가 안 끝났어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 구간까지 한 오천 원 초까지는 열어둬야 된다 생각합니다. 늘 말하지만 여러분들 뭐 보면 어떤 분들을 그냥 오늘 소개시켜드리면 바로 내일 그냥 갔다가 풀매수 때려가지고 사기꾼 새끼 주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전 늘 이 가격 선을 잡아드리거든요. 선을 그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모아가신다고 하면은 내년부터 우상향해가지고 뭐 과거 고점까지만 가져도 한 세 배 정도 어, 노려볼 수 있는 구간대가 나오니까 한번 꾸준히 잘 모아나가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시황적인 부분의 종목 소개들은 뭐한다? 늘 말하지만 시간이 걸려요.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 뭐 해달라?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놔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뭐 할 수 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번 시, 이번 연도 이백사십구 개 종목에 대한 매매 무료로 진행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뭐 해달라? 언제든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